산뜻하고 상쾌한 공기, 몸의 피로가 풀리는 숲의 한 길목. 숲의 푸른 건강함은 나무에서 시작됩니다. 나무가 박테리아나 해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고 분비하는 살균 물질인 피톤치드. 인체에 무해한 물질로 항균 및 살균 효과, 심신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편백사랑은 국내산 편백나무를 사용하여 건강한 푸르름을 선물합니다. 율원 최철규 목공명인의 장인 정신을 담아 청결한 공정 과정을 통해 편백나무 잎과 열매로부터 얻어진 편백수액. 원하는 장소에 필요한 순간에 언제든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질환 개선이 필요할 때, 새 집으로 이사를 갔을 때, 악취 제거 및 공기 정화가 필요할 때, 마음의 안정이 필요할 때, 피톤치드가 가득한 편백수액을 뿌려주세요. 편백나무를 그대로 담아낸 편백수액. 나를 위해, 소중한 사람을 위해. 건강한 선택, 편백사랑 편백수액.